점심은 불가에서 승려들이 수도를 하다가 시장기가 돌 때 한자어 뜻 그대로 밥을 먹었던 것에서 유래한 말이라고 하는데요. 점심은 어떻게 먹는 것을 뜻할까요? 아, 이 문제 어렵네요. 일 번 점점 배불리 먹음, 이 번 마음에 점을 찍듯이 조금 먹음, 삼 번 점점 반찬 수를 늘려가면서 먹음.
이 번 하겠습니다. 이 번.
이 번 정답! 오케이. 네. 우리나라의 최초의 티비 시리즈형 국산 애니메이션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두추와 뿌꾸, 이 번 달려라 하니, 삼 번 날아라 슈퍼버드. 정답은 이 번 달려라 하니입니다. 아.
난 있잖아.
음.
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.
그래서 제일 좋아.
아, 이거 노래 아시는데. 아. 우리나라 국보 제일 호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숭례문, 이 번 경복궁, 삼 번 보신각종.
일 번 하겠습니다.
일 번 숭례문 정답!
오케이.
미국 최고 권위인 음악상인 그래미상에서 그래미는 어떤 단어에서 유래된 말일까요? 일 번 축음기, 이 번 엘피, 삼 번 마이크입니다.
축음기 하겠습니다.
일 번 축음기입니다. 철학자 니체가 주장한 것으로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라라는 뜻의 이 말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카르페 디엠, 이 번 나르시시즘, 삼 번 아모르 파티입니다.
정답 삼 번 하겠습니다.
삼 번 아모르 파티입니다. 백만 원을 뽑아보신 기분이 좀 어떠세요?
와. 아, 미친 것 같아요. 진짜 꿈을 꾸고 있는 것 같고요.
현금 자동 입출금기의 약자인 에이티엠에서 M은 무엇을 뜻할까요? 일 번 머니, 이 번 머신, 삼 번 매뉴얼.
이 번 같은데.
이 번 머신입니다. 아유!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발명한 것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아. 일 번 커피믹스, 이 번 와이파이, 삼 번 이태리 타올입니다.
이 번 와이파이.
이 번 와이파이 정답! 이그 노벨상 중 생리학상을 수상한 연구에는 자신의 신체에 약 이백 번의 벌침을 쏘여 통증을 지수화한 것도 있는데요. 이 연구에서 가장 통증 지수가 높은 부위는 어디일까요? 일 번 콧구멍, 이 번 손바닥, 삼 번 겨드랑이.
찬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죠.
아무것도 없습니다.
콧구멍, 일 번 콧구멍.
일 번 콧구멍. 콧구멍이다! 아니, 우리 사장님은 좀 어떤 분이세요?
천사?
아, 이거는 좀. <laughs>